이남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 사단법인 대한울트라마라톤연맹 회장 정호영. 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 뜻깊은 날 백 회 백 킬로미터 마라톤 완주자가 있습니다. 백 회 완주자 유창권 마라토너 앞으로 나와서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유창곤 씨 나오세요.
네, 유창권 마라토너 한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나와. 내용이 없어, 내용이. 내용이. 내용. 어디 있어? 아, 원래 알았어, 알았어. 네. 오늘은 백 킬로미터 울트라마라톤 제십팔 회 부산 썸머비치 울트라마라톤 대회에서 백 회 완주자 유창곤, 귀환은 이천오 년 일월 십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까지 폭염 속에서 심장이 터질 듯한 고통과 폭풍우 속에서 험한 길도 극복하고 사단법인 컴프 공인 울트라마라톤 대회 백 회 완주를 위험으로 달성한 최고의 마라토너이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백 킬로미터 완주, 완주패 듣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 공인 울트라마라톤 백 회 어, 유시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또 한 분 계십니다. 우리 공인 울트라마라톤 백 회 대구 최한성님 착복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착복식. 백 회 착복식 빨리. 아니? 네, 아, 빨리 하고 해, 빨리 해. 백 회 클럽 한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빨리. 백 회 완주자 클럽 앞으로 나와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이 오 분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빨리 움직여 주셔야 제 시간에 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백 개 하신 분들 그룹이에요. 어, 대단하신 분들이네. 철각들이 철각들.
동인 울트라마라톤 백 회 대구 최한성님 착복식 회장 이만식님이 전달합니다. 네, 백 회 착복식
어, 지금 백 개 대회만 지금 백 개 착복이 있는 거야?
축하드립니다.
어,
울트라마라톤 백 회 완주 착복식 백 회 완주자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착복식. 백 개 대회만이 백 개 착복이 있는구나. <laughs>
네, 기념사진 사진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에, 곧 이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하군요.
음, 음. 여러분들 단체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 한쪽으로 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착복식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앞쪽으로 한번 전부 다 단체 사진을 한번 촬영하기 위해서 한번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제십팔 회 부산 썸머비치 울트라마라톤 대회 단체 사진. 자, 여러분들 에, 어, 잠시 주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킬로미터는 여러분들 출발할 때는 이, 에, 계측기를 밟고 지나가시고 다시 돌아와서 완주, 어, 돌아오실 때는 이쪽을 밟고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십 킬로미터밖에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옆으로, 어, 우측으로, 어, 비껴서 다시 돌아와서 완주할 때 꼭 피니시 라인을 밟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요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잠시 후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대장은 여러분들이 서 있는 쪽에서 출발을 하셔서 요 앞쪽에서 유턴을 해서 다시 정문으로 나갑니다. 네, 그러면 대장 인사 말씀을 다 같이 간략하게 듣고 여러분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십팔 회 부산 썸머 비치 마라톤 대장 정찬성입니다. 늦은 날씨에도 정 밖에서 비치 마라톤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많이 모여주신 주자 여러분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 완주하셔가지고 완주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네, 그러면 대장님께서 카운트다운 동시에 여러분들 잠시 후에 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하겠습니다.
예, 예, 빨리 출발해야 되겠다.
지금 출발 일 분 전입니다.
출발 일 분 전입니다. 출발 준비하세요. 자, 제십팔 회 부산 서머비치 울트라 대회 출발 일 분 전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
이제 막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 삼, 이, 일, 출발!
출발입니다. 비치 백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출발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잘 다녀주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시각장애인 화이팅입니다. 종숙씨 화이팅! 좋아요. 좋습니다. 서머비치 제십팔 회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선수님들 출발했습니다.
여러분들 안전하게 안전하게 잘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무사히 다녀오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국가국가
대단히 수고하십니다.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출전 대본님들 출발했습니다. 여러분들 무사히 아무 탈 없이 잘 다녀오십시오.
무사하게
다녀오세요. 아무 탈 없이 잘 다녀오세요. 메트로시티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입니다. 저 이거, 이거 뒤에 단체 좀 이거 올려줄 수 있습니까? 보겠습니다. 와, 저 뒤에 따라가 보겠습니다. 부산치마 유범희 선수님하고 딸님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철강들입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오늘 최선을 다해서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달리는 각구, 각 팀 대표님들 진심으로 출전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날씨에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하세요.
어디 가는 거야? 조심하세요. 뭐, 왜 이리 버리는 거야? 정문에 가면 되지. 아.